안녕하세요. 세포 건강을 전달하는 마크강입니다. 우리 많은 분들께서 질병은 없는데 피로감이 몰려오는 분들 엄청 많거든요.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질병을 찾아내기 위해 여러 가지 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통해 이상이 있으면 환자, 이상이 없으면 환자가 아닙니다. 정상이라고 판정이 나면 더 이상 병원에서는 환자가 아닙니다. 더 처방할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상이라고 판정받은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진정 활력이 넘치는 건강한 상태일까요? 현대사회는 질병이 없는 환자가 많다고 합니다. 현대사회에는 수많은 정상 환자들이 넘쳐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비록 질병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완전히 건강한 상태는 아닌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질병은 없는데 건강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수십조 개의 세포 때문입니다. 각 기관을 이루고 있는 무수히 많은 세포들이 기능이 약해지면 여러 불편한 증상들이 몸에 나타나는데요. 세포가 하는 작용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세포가 하는 모든 작용을 통해서 살아갑니다. 세포들 덕분에 음식을 먹고 잠을 자며 움직일 수 있고 또한 감정을 느낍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고도로 정밀하게 움직이는 세포들이 화학 반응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세포가 분해되고 흡수되는 과정부터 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호르몬이나 신경전달 물질을 분비시키는 과정이 다 화학 반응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우리 몸이 가장 건강한 상태가 있는데요. 우리 몸은 세포들로 이루어진 거대한 화학 공장입니다. 수백 수천 가지의 화학 반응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을 때 우리 몸은 가장 건강한 상태가 됩니다. 결국 세포 기능이 좋은 사람은 생화학 반응이 정상적이고 원활한 상태가 되고, 세포 기능이 나쁜 사람은 화학 반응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세포 기능이 좋고 나쁨에 따라 신체 증상이 있는데요. 우리 몸은 화학 반응이 좋고 나쁜지에 따라, 즉 세포 기능이 좋고 나쁨에 따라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신체적 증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세포 기능이 좋은 상태일 때는요, 아무리 피곤해도 시간을 내서 푹 쉬면 피로가 풀립니다. 그리고 감기나 바이러스 질환에 잘 걸리지 않는데요. 1년에 한두 번 이하입니다. 감기에 걸려도 며칠 쉬면서 약을 먹으면 잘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되고 배변 활동이 좋습니다. 즉, 잘 먹고 잘 배출한다는 것이에요.
혈색이 좋고 피부 트러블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반대로 세포 기능이 나쁜 상태일 때는요, 아무리 쉬어도 피로가 잘 풀리지 않고요, 감기나 바이러스 질환에 잘 걸립니다. 1년에 3회 이상이라고 해요. 감기에 한번 걸리면 잘 낫지 않고 오래 간다고 하는데요. 10일 이상 가는 것을 말합니다. 소화가 잘 안 되고 변비나 설사가 있거나 장에 가스가 잘 찬다고 합니다. 혈색이 안 좋고 피부 트러블이 잘 생기고요. 이유 없이 두통이 자주 오기도 하고 근육통이 있기도 하고 피부에 알레르기가 잘 일어난다고 합니다. 즉, 세포가 건강한 사람들이 면역력이 높다고 합니다. 반대로 면역력이 높은 사람들은 대부분 세포가 건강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죠.